안녕하십니까. 신성소방방재산업 대표이사 이우성입니다. 도 31을 참조하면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 본체 내부로 수해조절부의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 조절부 해양발전소 몸체 도크선체갑판 상단부에 구성하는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의 해양발전소 몸체 도크 선체 갑판 상단부에 구성하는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의 선체 위치 이동 조절의 건설기계 위치 조절 구성을 보여주는 크롤러형 도저와 휠형 도저의 굴삭기와 스키머의 pile driver와 scraper의 주요 구성 부분 및 역할에 대하여 볼은 토사를 운반하는 용기로서 scraper의 중심부를 이루며 진행 방향의 아래면에 삼날을 붙여 전진하면서 조작장치로 볼을 굴삭면의 자중으로 밀어 굴삭 적재한다. 건설기계의 도저의 동력전달장치 부분들로 구비된 수해조절부의 선체위치 이동 건설기계 조절부의 건설기계들로 부양식독의 선체 도크 선체 갑판 상단부 위치에서 수해조절을 극복 조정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다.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 본체 내부로 수해조절부의 선체위치 이동 건설기계 조절부 해양발전소 몸체 도크 선체 갑판 상단부에 구성하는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의 선체 위치 이동 조절의 건설기계 위치 조절 구성을 보여주는 리프와 루트의 extent 케이블과 기중기의 6개 전부장치와 드래그 크레인의 건설기계 연결구조물의 사시 구성도로 해양발전소 몸체 도크 선체 갑판 상단부에 구성하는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의 선체 위치 이동 조절의 건설기계 위치 조절 구비되어 수해조절을 극복 조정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다. 이상으로 수해조절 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